오, 새소리가 들리고 아, 저 넓은 어, 앞에 산이 확 튀었네요 아, 정말 조용하고 아, 명상이 절로 되는 그런 마을입니다 어 꽃이 빨갛게, 정말 너무 예쁘네요. 음. 네, 또 특이한 식물의 이 꽃도 네, 이런 꽃을 어, 피우고 있네요. 뉴질랜드 캐리캐리. 식물들이 굉장히 잘 자란다고 하네요. 자라는 속도가 한국의 한 3배, 4배,